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여기는 노은 지하철역 지하입니다. 아, 지하기보다는 노은역 승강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지하철 타고 어제 어제 얘기했던데 를 갈 겁니다. 지하철 타고 유성온천역에서 하차해서 노블레스타워라는 건물을 가볼 겁니다. 여기는 지금 노은 지하철역 승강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자, 드디어 유성온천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유성온천역에 제가 빠져, 빠져 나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갈 건물은, 어, 우리가 갈 건물은 어디냐?
잡아줄게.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도대체 어디야, 지금?
여기서
음, X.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laughs>
자, 아, 이거 사람들 때문에. 아, 여기.
이 건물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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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봐야 돼.
X, X, 여기, 응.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서,
알았다, 이제 학교 두 시 반에 끝나지.
어?
여기, 여기, 아,
그렇겠지? 삼십 분이니까 다 반 맞지?
여기, 여기, 여기 은행 옆 건물.
어. 다 왔어?
어, 아, 내가 저번에 왔었는데.
누구랑?
아, 주윤이 몰래 봤거든, 내가.
어, 어, 찾았다!
나 금요일에.
노, 노블레스타워.
어, 여기네.
우리가 갈 건물은,
노블레스 맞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입니다. 제가 갈 건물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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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하로 내려가면 되겠죠? 자,
지하 일 층입니다.
와!
어, 완전
오, 자, 여기 있네.
와, 대박, 씨.
와!
어, 씨, 미쳤다.
와, 여기! 와, 여기 노래! 어, 잠깐만, 여기. 너였다. 미나야! 와!
아, 전화 통화할 테니까 졸려.
어, 너희다, 너희. 자, 여기. 우와. 어, 여기 카페. 카페. 와.
야, 저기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노래방! 어. 여기, 이건 노래방.
자, 오케이. 자, 화폐 교환기. 자, 여기 이렇게 노래방. 자, 여기 이렇게. 자, 여기 노래방. 어, 여기 누가 쓰고 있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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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십 번방 비어있네. 자, 미래야, 여기 비어있어. 들어가. 저기 마이크. 자, 이, 형은 지금 할 거야.
현금 투입하면
아직, 아직.
켜졌다.
자,
내일도 노래 불, 안 불러?
어, 자, 이제 결제하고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부르는, 부르는 거는 보여줄 수 없습니다. 이, 이따 뵐게요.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드디어 노래를 다 부르고 거기 게임즈에서 게임도 조금 하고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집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처음 거기 노블레스타워 더빙커 게임존 가서 더, 더벙커 게임존 가서 게임을 해봤는데 아주 재밌었어요. 근데 거기는 딱 너무 비싸고 돈을 많이 쓰는 곳이라 딱 한 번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또 언젠가 대낮에 오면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그때 딱 한 번 가보세요. 엄청 재밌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다시 안녕히 계세요.